민주당 내 기득권 세력들이 얼마나 오만방자하고 얼마나 아나무인이고 얼마나 사리사욕을 챙기는지 우리는 그를 통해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고민정 이런 자들이 본인들의 기득권을 챙기기 위해서 어떤 짓거리를 하고 있는지 우리는 지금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김대중 시대에는 김대중의 민주당이 있었고 노무현 시대는 노무현의 민주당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알려님? 제발 좀 이제 끝났으면 좋겠어요.
문재인 땐 문재인의 민주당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시대가 이재명의 민주당을 원합니다.
맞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
이재명으로 똘똘 뭉쳐 총선에서 승리해서 저 사악한 무리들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갖는 것만이 우리가 살고 대한민국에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공천, 말 그대로 공천입니다. 사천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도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고민정 같은 사람, 이광재 같은 사람, 김한규 같은 사람들이 단수 공천 되는 것을 보면서 부아가 치밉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다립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우리가 이길 수 있게 이재명 중심의 민주당에서 잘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투표를 기다리고 우리가 윤석열을 심판하는 날을 두 손 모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반드시 민주당으로 똘똘 뭉쳐서 저 사악한 무리들을 제거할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민주당 내 기득권들은 나 아니면 안 된다. 나를 공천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임종석이 오늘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시 제거해라. 다시 최고위를 열어라.
자기가 뭔데?
나를 위해서 최고위를 다시 열어라.
헐.
이게 공천입니까? 사천입니까?
사천!
그렇게 하면 사천이 돼버리죠.
그리고 이런 자를, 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하는 자를 돕겠다고 공천을 해야 한다고 우리가 뽑아준 최고위원 자리를 집어던진 의원도 있습니다. 고민정 씨, 정치는 책임입니다. 우리가 우리 손으로 뽑은 최고위원 자리를 본인의 이득에 사리사욕에 그렇게 쉽게 던질 거면 국회의원 자리도 던지십시오.
맞습니다.
고민정 씨, 단수공천 처리하고 의원직 사퇴하십시오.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재명의 민주당이다!
또 하나, 오늘 설훈이 탈당을 했습니다.
벌써 잘했어요.
잘했다! 잘했어! 아주 잘했어!
탈당을 하면서 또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아주 좋아!
개소리입니다.
임종석 등 몇 명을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공천을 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원이! 분란의 진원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문재인의 민주당이 아닌 이재명의 민주당이 되면 우리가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옳습니다.
급발진 최고! 잘한다!
잘한다.
시사급발진 최고! 잘한다! 이재명의 민주당이다!
시사급발진 국회에 나가라.
나가면 이런 거 누가 해?
해는 소리죠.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아무나 실려. 이거라도 해야죠. 여기 왔다고 얘기하는 거죠.
네.
자, 우리는 4년간의 경험이 있습니다. 180석, 대한민국에서 한 번도 있어보지 못한 의원의 수 180석. 모든 힘을 가지고도 모든 것을 안 한 지금의 민주당 의원들, 이 자들이 다시 뽑아달라고 합니다. 뽑아주면 하겠답니다.
그땐 뭐하고?
여러분 또 속으실 겁니까?
그땐 뭐하고?
정치는 책임입니다. 책임지지 않은 정치, 다시는 우리에게 표를 구걸하지 마십시오.
옳소.
벌써!
벌써.
지금의 민주당 의원들 본인들이 4년간 했던 일, 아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십시오. 그게 정치인의 길이고 정치를 해야 하는 사람들의 기본 인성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